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We Are HERO 임영웅 채널입니다. 항상 임영웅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KBS 촬영지로 선택한 임영웅, 어머니의 미용실 임영웅, 이상한 반응하지 마세요. 너무 귀찮다 팬들 감동받은 이유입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입수한 한 매체에 따르면 KBS 직원은 최근 한 드라마 제작진이 임영웅 어머니의 미용실을 촬영 장소로 빌려달라는 제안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보도된 바와 같이 임영웅은 어머니의 미용실을 다시 오픈하기 위해 새로운 장소를 임대했고 현재 미용실은 보수 공사 중입니다. KBS 측이 임영웅에게 이 제안을 제안했고 KBS 측이 제시한 대가도 꽤 후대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KBS의 예상과 달리 하지 마세요. 너무 귀찮다라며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임영웅이 KBS 제안에 반대하는 이유는? 이와 관련하여 저희는 임영웅의 어머니에게 연락을 취하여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임영웅이 KBS 제의를 받자 곧바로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의견을 물었다고 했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내성적인 성격이라 사람들이 자신의 미용실에 관심을 갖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임영웅은 어머니의 생각을 잘 이해하고 있었기에 그런 결정을 했습니다. 팬들은 항상 임영웅의 효도심을 자랑스러워합니다. 한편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단독쇼 We Are HERO 임영웅으로 2021년을 뜨겁게 마무리한다. 모두가 영웅이라는 슬로건은 임영웅이 보여줄 무대에 대한 기대를 높인다. 26일 오후 KBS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임영웅의 단독쇼 We Are HERO 임영웅의 티저 영상이 오픈됐다. 해당 영상에서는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영웅이라는 공연 슬로건도 공개됐다. 공개된 영상에는 위급 상황에서 주저없이 도움의 손을 뻗는 시민들을 보도한 뉴스 영상 일부가 담겨 시선을 집중시킨다. 더불어 영웅이란 보통 사람보다 5분 더 오래 용감할 뿐이다란 자막을 시작으로 실제 사고 현장에서 많은 피해자들을 구한 일상 속 영웅들의 인터뷰가 이어져 몰입감을 더했다. 교통사고와 화재 현장에서도 과감히 몸을 던진 일상 속 영웅들의 모습이 이어진 우리가 사는 세상이 아름다울 수 있는 건 바로 우리 곁에 평범한 영웅들 덕분이라는 임영웅의 내레이션은 따뜻함을 더한다. 이어 We Are HERO, 우리 모두가 영웅입니다라는 짧고도 강렬한 메시지로 마무리된 티저 영상은 임영웅이 선보일 단독쇼에 대한 기대를 높였다. 임영웅 역시 공식 팬카페를 통해 너무 기대가 되는 무대라 더 집중해서 준비하고 있다. 얼른 여러분들께 선보일 시간이 왔으면 한다라며 설렘을 드러냈다.